안녕하십니까? 예, 전자올겐 연주자 김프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금 현재 전자올겐 배우시는 분들이 인구가 너무 많은데 처음에 기본이 잘못됐기 때문에 아무리 오래 연주해도 맛과 멋이 안 나서 고민하신 분들이 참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늘상 강조하는 얘기지만 운지하고 타치가 돼야 됩니다. 예, 피아노 운지 가지고는 절대로 연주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재즈 피아노를 전공을 해가지고 전자올겐을 40년이 넘도록 연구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맛깔을 낼 수 있을까? 쉽게 말해서 제가 타향살이를 일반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타향살이를 치실 정도면은 학원에 다니실 필요도 없고 혼자 집에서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혼자 집에서 나름대로 연습을 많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제 경험상으로는 학원에 몇 달 다니다가 집에서 하신 분도 있고, 심지어는 학원을 몇 년 다니신 분도 있고, 나중에 결과는 똑같습니다. 음악은 한 곡만 잘하시면 됩니다. 여러 곡을 잘 하려니까 안 되는 거고. 예, 그러면 타향살이가 지금 기본적으로 자, 이게 기본인데, 이게 이제 우리가 학교로 말하면은 초등학교 수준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중학교 수준을 내가 이제 연주를 해보면은, 자, 이건 중학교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대학교 수준은 어떤 식으로 나가냐? 이제 이게 대학교 수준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쉽게 생각해서 타향살이를 저기를 할 적에 이제 자, 이렇게 들어갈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시는 과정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사이음에만 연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제 이런 사이음을 99.9%는 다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러면 운지가 되고, 자, 만약에 운지가 돼가지고 스케일은 필요 없습니다. 운지가 되고 애드립 한 곡만 배우시면 됩니다. 그럼 애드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넣은 게 애드립입니다. 사이음하고는 구조가 틀리고 애드립은 음표의 길이가 필요가 없습니다. 예, 손이 날렵해지면은 음표 5개 들어갈 걸 6개, 7개 들어갈 수가 있고 9개 들어갈 걸 10개, 11개가 들 수 있는데 그 패턴이 운지에서 이제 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에 그 교재하고 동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거 한 번만 보시면 절대 한두 달 이상 오버되지를 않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쉽게 말해서 그 타향살이를 재즈풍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운지만 형성이 되면은 아주 간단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고, 더더욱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혼자는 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피아노 운지는 악보에 있는 것만 적을 수 있는데, 제가 지금 교재를 만든 것 중에서는 교재하고 동영상이 있는데, 음과 음을 만드는 공식, 사이음 만드는 공식이 완벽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에 계신 분들이 참 여러분들이 100명 넘도록 저하고 공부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한 분도 하자를 거시는 분이 없이 고맙다는 말씀을 제가 전해 듣고 있습니다. 믿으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있는 곡을 내가 연주해서 여러분들을 알기 쉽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